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라호텔 더 라이브러리에서 망고빙수를 먹고 왔습니다. 네, 신라호텔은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오성급 호텔이죠. 네, 신라호텔 하면 생각나는 게 이천십이 년도에 일월부터 칠월까지 문을 닫고 직원들한테 칠십 퍼센트 유급휴직을 주면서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면서 조금 상징적인 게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요 샹드리에가 대표적인 포토 스팟으로 자리 잡은 후에 이 신라호텔의 인기가 조금 에스엔에스 발달과 함께 조금 더 상징화되고 신라호텔의 인기가 조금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전 직원을 칠십 퍼센트 유급휴직을 줄 수 있는 거는 신라호텔이 삼성 오너 일가가 대표로 있으니까 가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이후로 신라호텔에 대한 만족도도 높아지고 당기 순이익도 무난하게 이천이십이 년도를 제외하고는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가끔 방문을 하지만 어, 신라호텔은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확실히 이제 한국의 정서에 맞는 호텔, 그다음 리모델링을 통해서 외국 호텔의 좋은 점인 큰 방과 높은 층고 이런 거를 잘 조합시킨 게 아무리 이 신라호텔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고 세계적인 호텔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 신라호텔 더 라이브러리는 요 재즈 공연을 저녁 시간대 가면 직접 들으실 수 있는데, 옛날에는 요 재즈가 조금 무겁고 고풍스러운 그렇게 재즈 전문가만 들으면 좋은 음악 이런 걸 제공했다면, 요즘에는 이 재즈 공연 자체도 조금 재미있고 활기차면서 가볍지 않게 그런 중후한 재즈를 같이 섞어서 불러주시는데, 요것 또한 제가 재즈 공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어, 요 재즈 공연도 나름 재밌게 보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재즈 공연을 직접 허락을 받고 그 다음 제가 뒷부분에다가 조금 넣어놨으니 일 분 정도 요 재즈 공연도 감상해 보시는 그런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올해는 사월 이십육일부터 망고빙수 판매를 시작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사만 원이었던 빙수가 그 당시에는 제 생각으로 마케팅 수단으로 신라호텔 망고빙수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제는 사만 원이었을 때 가격에 비해서 이제는 십만 이천 원대 가격까지 올랐으니 마케팅의 수단과 사업 수단을 모두 갖고 있게 되는 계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듭니다. 네, 그럴만한 게 이 인건비, 팥, 샤베트, 얼음까지 비용을 하면 팔만 원대가 넘는 순간부터는 하나의 여름 디저트의 메인 사업으로 자리 잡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주로 태국산 두 개의 망고가 만 원대 정도인, 네, 특상품이 아닌 애플망고도 소매가 기준으로 사백 그램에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대 가격이 형성되고 있으니 애플망고 특산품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구만 원까지 하는 게 있으니 특상품 망고 자체가 두 개 정도로 망고 빙수에 쓰인다고 하니까 원가 대비 수익성이 사만 원일 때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케팅의 용도로 쓰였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지금은 상품화를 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신라호텔도 사업장이어서 그런지 올해부터는 내륙 지방에서 당도가 높은 애플 망고를 직접 받아서 작년에 비해서 구만 팔천 원이었던 가격에서 사천 원 상승으로 판매가를 약간 방어하는 느낌도 들지만 제주도산 애플 망고 빙수라는 마케팅으로 쓰였던 신라호텔의 방식이 이제는 제주도산 애플 망고가 아닌 그냥 애플 망고 빙수로 변하게 되어서 확실히 사업성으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신라호텔 자체가 판매가를 최대한 방어하는 수준에서 내륙지방에 있는 망고를 받아서 쓰는 방식으로 이 판매가 사천 원을 상승하는 데 그쳐서 이 판매가를 방어하는 느낌이 들지만, 신라호텔 입장에서는 판매가를 방어함으로써 제주도산 애플망고에서 망고 빙수로 이름을 잃으면서 판매가를 방어해주는 배려를 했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비하면 이 생각으로는 알지만 계산할 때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고 약간 불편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망고 빙수입니다. 네, 고급스러운 이 투명 커버에 신선도를 서빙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도 유지하려는 세심함이 느껴집니다. 어, 요 망고 빙수 양은 일 인 일 빙은 조금 곤란하고 아마도 이 인에서 삼 인, 뭐 최대는 사 인까지 먹기에 적절한 것 같습니다. 네, 영월에서 온 팥이랑 망고 샤베트가 이렇게 같이 주어집니다. 네, 그리고 서버분께서 이렇게 직접 말씀을 해주시기를 이 망고 먼저 먹으면서 망고의 신선도랑 망고의 달달함을 먼저 느낀 다음에 빙수를 먹으라고 추천해 주셔서 저도 이런 방식으로 망고를 먼저 먹으려고 해봤는데, 요 망고가 대략 한 이십 개에서 삼십 개 되는 것 같은데, 요 망고 한 덩어리에 뭐 단순 계산으로 한 이천 원, 삼천 원, 그리고 많게는 한 사천 원까지 갈 수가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망고를 덜어서 먹어봤는데 어, 이 망고가 당도가 튼튼하고 이 말랑말랑한 젤리 같은 망고 맛이 나면서 고급형 망고 젤리 같은 신선한 애플 망고여서 그런지 확실히 맛이 정말 맛있고 엄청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사천 원이 떨어진 거기 때문에 그냥 버리기에는 약간 곤란합니다. 이 얼음 자체도 우유랑 연유를 배합해서 만드신 얼음이라고 하셨는데 다른 빙수랑 다르게 이 얼음 자체도 매우 무겁고 밀도가 있어서 이 무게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어서 자주 못 먹기보다는 손목 자체에 무리가 좀 가는 것 같아서 자주 먹긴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요 팥 레시피입니다. 요 팥은 영월에서 직접 팥을 공수해서 네, 직접 신라호텔에서 앙금이랑 팥을 찌는 것을 직접 하셔서 그런지 이 맛 자체가 그렇게 과하지 않으면서 새콤달콤한 그 팥의 향을 느낄 수 있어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요 망고 빙수가 조금 심심하다고 하면 요 팥이랑 같이 드시는 것도 어른들 입맛에는 매우 괜찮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망고 샤베트입니다. 망고 샤베트는 호불호가 확실히 있을 것 같은데 샤베트 자체에는 단맛이 느껴지면서 풀망고 자체가 갖고 있는 과즙 또한 잘 느껴져서 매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확실히 팥이 약간 어른층을 겨냥했다면 이, 네, 이 망고 샤베트는 확실히 어른층보다는 어린이 친구들을 좀 겨냥해서 나온 그런 메뉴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망고 샤베트도 이 얼음이랑 같이 먹으면, 이 팥빙수 얼음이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긴 한데 저는 단맛이 강해서 그런지 자주 먹진 않고 팥이랑 그냥 얼음 자체 아니면 망고랑 같이 이렇게만 따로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샤베트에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 자체가.
신라호텔 요 망고 빙수가 다른 빙수랑은 다르게 조금 고급스럽고 맛있다고 저는 느껴졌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망고 빙수를 처음에 준비를 할 때 그릇에 연유, 우유, 얼음을 이렇게 쫙 까시고 그 위에 망고, 애플망고죠. 애플망고 퓨레를 가운데 층에 한 번 더 까셔가지고 이 아래측 얼음 자체가 애플망고 빙수의 본연의 그 빙수의 맛을 잃지 않게 하려는 그런 셰프님의 세심한 의도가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망고를 다 먹은 후에 남은 얼음 자체도 망고 빙수의 맛과 빙수의 맛을 잘 느끼기에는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빙수의 양이 상당히 많아지고 가격도 올라간 만큼 마지막 남은 얼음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텁텁함과 얼음과 따로 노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다른 곳에서는 연유를 뿌려서 많이 먹는 편인 것 같은데, 확실히 신라호텔에서 판매하는 이 망고 빙수 자체는 절대 그러지 않아도 될 만큼 이 끝까지 맛을 책임지는 그런 셰프님의 배려가 조금 느껴져서 저는 개인적으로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이 여름 때에 생각이 나서 몇 번 더 방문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또한 확실히 망고 빙수의 시작 시즌인 오월에 방문해서 그런지 더 라이브러리 자체도 웨이팅이 없고 기다림도 없는데, 확실히 여름이 되면 이제 어반 아일랜드와 함께 망고 빙수가 같이 신라호텔의 여름 대표 상품인 만큼 조금 웨이팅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먹는데 조금 더 힘들 거라는 생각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망고 빙수를 먹었을 때는 몇 시간 기다리고 또 앉아서 망고 빙수를 또 몇 시간 기다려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확실히 지금 초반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망고 자체도 당도가 상당히 높고 튼실해서 요즘 날씨도 조금 더워지고 있는 만큼 망고 시즌이 시작되고 여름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한 번쯤 방문하셔서 먼저 기다림 없이 편하게 망고 빙수를 드시고 오는 것도 개인적으로 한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재즈 공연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uch floating under the sea. Down here on the fish is happy as all through the way they roll. The fish on the land ain't happy, 'cause they can't see in the bowl. The fish in the bowl is lucky, they for a worse their fate. One day when the boss got hungry, guess who hungry on the plate? Oh, oh, under the sea, under the sea. Nobody feed us, fries and eat us in pretty sea. We want the land was not clean. Under the sea we on the moon. We got no trouble, life is a bubble under the sea.